여러분 안녕하세요. 초꾸링 바둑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현현기경에 실린 통유세라는 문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실전 수읽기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가져왔으니까 꼭 풀어보시고 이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선 문제이고요. 바둑을 좀 잘 두시는 분들은 바로 떠오르실 만한 모양이 바로 기삼수 형태를 먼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기삼수 형태를 한번 백이 두어가 보면요. 백이 끊었을 때 흑이 단수를 치고 두 점을 나가게 되겠죠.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단수를 치고 흑이 잡을 때 먹여치고 이어서 기의 흑도를 세수로 만든다 해서 기삼수라고 하는 거죠. 흑이 있게 되면은 하나, 둘, 세수, 기의 흑점은 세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기삼수로 풀지 못하는 문제입니다. 백이 막아서 흑을 계속 잡으러 간다 하더라도 흑이 백을 단수치게 되면 106점이 바로 단수로 잡히게 되죠. 따라서 이 문제는 기삼수로 잡을 수 없는 문제가 되겠고요. 흑이 이었을 때 백이 이 변의 백도를 수를 늘리기 위해서 호구를 쳐간다 하더라도 흑이 치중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맞게 되면 여전히 백은 두 수로 수가 늘지 않아서 백이 잡히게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삼수로는 흑을 추궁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볼 만한 수가 바로 이 중앙의 흑을 노려가는 수죠. 기가 안 됐으니까 중앙을 노려볼 법합니다. 그럼 중앙을 한번 노려볼까요? 노려갈 만한 수로는 일단 역시 단수 치는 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겠죠. 흑은 이을 수밖에 없고요. 백이 나가면 흑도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이후에 백이 마땅히 둘 만한 수가 없습니다. 단수를 쳐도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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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 아무런 수단이 없죠. 따라서 백이 중앙을 추구하기 위해서 끊는 수는 정답이 되지 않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맥이라고 해서 둘 만한 수가 붙이는 수가 있겠죠. 근데 백이 붙인다 하더라도 흑이 이어버리면 늘어도 그냥 잡기만 해도 그만이고요. 이었을 때 막더라도 흑이 계속 나가버리면 백이 아무런 수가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르게 중앙을 추궁을 할 만한 수로는 멀리서 멋있게 약간 장문 느낌으로 쉬어가는 수가 있겠죠. 급소를 날리면서요. 그럼 흑은 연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르게 이렇게 붙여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둬버리면은 있더라도 이렇게 막아서 계속 나간다 하더라도 흑이 잡히게 되죠. 단수로. 따라서 흑은 여기서 최선수는 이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계속 막아간다 하더라도 흑이 그냥 백을 메꾸게 되면은 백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중앙을 노려가도 잘 되지 않고요.
귀를 노려간다 하더라도 잘 되지 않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중앙의 흑돌과 귀의 백을, 귀의 흑돌을 잘 엮어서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꽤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양쪽을 다 넓게 넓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바로 정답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백의 정답인 첫 수는 일단 찌르는 거겠고요. 흑이 막을 때 역시 끊습니다. 단수 치면은 하나 더 늘고요. 흑이 잡을 때 여기서가 중요한데 기삼수 단수를 치면은 아까 본 기삼수 모양이 되고요. 이 교환을 해둔 상태에서 백은 치중을 날리게 되겠습니다. 그럼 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잇는 수밖에 없고요. 백이 계속 흑을 추궁하게 된다면 아까 모양에서는 흑이 계속 계속 백을 잡으러 가면 백이 잡히는 모양이었지만 지금은 백이 맞고요. 흑이 단수 쳐서 계속 잡으러 온다면 백은 한 점을 따내고 흑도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때 호구를 쳐서 수를 늘리는 수가 좋은 수죠. 이때 흑이 여기서 계속 손 따라 16으로 받게 되면 큰일이 나게 되겠습니다. 이 교환을 해두게 되면은 백은 바로 중앙을 메꿔갑니다. 흑이 계속 잡으러 온다 하더라도 이젠 흑이 잡히게 되겠죠. 흑이 먼저 잡힙니다. 따라서 흑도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결국 백을 계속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이 중앙의 흑 5점을 살려야 되는 수를 발견해야 되는데요. 흑도 살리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 제껴두고요. 백은 끊을 순 없죠. 잡히니까. 백도 호구로 받게 되면 단수 하나 쳐두고 이 흑도 이렇게 호구 쳐서 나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끊어서 계속 공격해온다 하더라도 하나 젖혀두고 따낼 때 이렇게 이으면 중앙의 흑돌은 멋있게 탈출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백은 16으로 25로 밀게 되어서 이 두 점은 잡힌 모양이죠. 이렇게 빈축으로 잡혔습니다. 결국 백은 이 두 점을 잡고 이 백 4점을 살리는 이 모습이 바로 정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게 실전 모양이라면 흑은 계속해서 이 기의 흑을 살려줘야겠죠. 이렇게 둬서요. 그럼 백은 먼저 두고 흑도 뛰어가서 백은 중앙에 흑돌을 공격해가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였어요. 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앙으로, 중앙에서 또 갔다가 다시 변으로, 마지막은 변으로 마무리 짓는 그런 굉장히 전체적인 수읽기. 지금 마지막 수가 25수니까 그러니까 수를 한 25개 정도 읽어야 되는 굉장히 길게 읽어야 되는 그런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 푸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시고요. 만약 못 푸셨더라도 굉장히 이거 실전에 도움되는 수들이 많이 있었으니까요. 영상 한번 돌려보시거나 바둑판을 직접 놓아보시면서 복습하시면은 굉장히 실전 수읽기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